안녕하세요. 게으른 집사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개방형 이끼 테라리움을 만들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개방돼 있죠? 이곳에 식물을 심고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이끼를 식재해 줄 거예요. 이끼는 제가 지금 촬영을 시작하기 바로 전에 마른 이끼를 물에 담가놨습니다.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 오늘 식재할 식물은 아몬드페페, 아주 유명한 식물이죠. 아몬드페페와 아디안텀 고사리입니다. 이 아디안텀 고사리로 말할 것 같으면 제가 키우다가 이렇게 말린 애들이에요. 말려버렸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이렇게 작은 새순들을 내주고 있어요. 이 새순을 보자마자 아, 테라리움으로 얘를 잘 가꿔줘야겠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식재할 식물로 함께 가져와 봤습니다. 개방형 이끼 테라리움 관련한 이론과 어떻게 이끼를 다룰지에 대한 설명은 바로 이전 영상이죠. 개방형 이끼 테라리움이라는 제목을 가진 이전 영상에서 보다 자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고, 오늘은 만드는 것 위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똑같습니다. 배수층 깔아주고 흙 깔아주고 그 다음에 식물 식재하고 본인이 생각한 이런 돌 같은 거 식재해 주시고요. 이끼 얹어 주시고 피규어로 귀엽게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카메라 앵글이 다양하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완성이 한 80% 정도 됐어요. 앞서 설명드렸지만 이런 식물류를 선인장이나 다육과가 아닌 식물류를 식재할 때는 분무를 충분히 해주면서 할 필요가 있습니다. 더욱이 이끼를 식재할 때는 말이죠. 그래서 지금 한마디로 분무기로 청소를 해주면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유리 주변이 물기로 가득해서 잘 안 보이실 텐데요. 배수층, 화산석, 자갈, 그리고 그 위에 모래를 조금 얹어 주었습니다. 그 이유는 흙과 이 흰 자갈 사이에 이제 틈이 있잖아요. 그래서 자갈 사이사이에 흙이 들어가는 걸 조금이나마 방지하기 위해서 모래를 약간 깔아주었어요. 그래서 흙을 그 위에 덮어주었고, 검은색 돌을 이용해서 여기 있죠? 검은색 돌을 저는 큰 거 2개, 그리고 작은 거 3개 정도를 사용을 했습니다. 맨 가운데에 오늘의 메인 식물인 아몬드페페를 심어주었고, 그 옆에 작은 아디안텀 고사리를 식재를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사이사이에 이끼를 넣어주었고요. 이끼는 큰 것부터 과감하게 심어준 다음에 점점 크기가 작은 것을 군데군데 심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앞부분은 돌도 검은색이고 흙도 어두운 색이기 때문에 흰색 모래와 우리의 만능 마사로 틈을 메워주었습니다. 이제 사이사이 디테일한 부분을 점검해 줄 거고요. 이런 부분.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이끼와 이끼 사이에 흙이 보이잖아요. 가만히 그냥 자연스럽게 내버려 두셔도 되는데 저는 이 사이도 마사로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청소 어떻게 하지?
이 용기가 크잖아요. 지금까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던 용기의 한 4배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요. 용기가 클수록 흙도 많이 들고요. 정말 힘드네요. 하지만 완성을 하는 과정에서는 이 식물에만 집중할 수 있어서 다른 잡생각이 들지 않아요. 그래서 테라리움은 상당히 자연적이고 매력적이고 끊을 수 없는 마력이 있는 그런 취미생활 같습니다. 쪽이 앞입니다. 오, 물기가 많아서 속이 잘 보이지 않으신데 이따가 다른 컷으로 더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의 컨셉은 이 토끼 피규어 5마리를 준비했습니다. 오, 잘 보이네요. 곳곳에 토끼들을 심어줄 거예요. 토끼 5마리가 여기서 잘 뛰놀았으면 좋겠습니다.